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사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시작함에 있어서 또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먼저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 우리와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또 그 동행함 속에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셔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삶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깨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신앙의 고백이 넘쳐날 수 있도록 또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성도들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가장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바로 기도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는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기도했는지에 대한 내용보다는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셨다라는 그 사실을 더욱더 부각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어느 한때 특정한 날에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거의 매일 습관처럼 기도하는 삶을 사셨다라는 그 사실을 나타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바쁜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기도를 쉬지 않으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스스로 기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본문 속 제자, 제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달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기도의 표본인 주기도문을 알려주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고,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우리는 이 기도문을 통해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을 아버지로 호칭하여 가르치고 계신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거룩 그 자체이시기에 인간이 감히 가까이 갈 수 없는 분이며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조차도 부르기 어려운 분으로 여겼습니다. 그런 하나님에 대해 아버지로 호칭한다는 것은 그 자체는 매우 놀라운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지금 기도를 가르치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란 원어로 아바라 하여 그 뜻은 실상 아버지라는 말보다는 아빠에 더 가깝습니다. 즉 이 말은 어린아이가 아빠를 부를 때 사용하는 매우 친밀한 언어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호칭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르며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장, 그 모습은 친밀 그 자체라 할 수 있습니다. 기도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라는 사실입니다. 아이는 아빠에게 하지 못할 말이 없습니다. 일상 중에 어려운 문제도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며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때로는 불평도 하고 투정도 부립니다. 또한 잘못을 범했을 때도 용서해 주시기를 원하며 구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 기도의 표본인 주기도문 역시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통해 우리는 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끊어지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한 주님은 삼 절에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하루에 소용되는 양식으로 해석되기도 하지만 다른 의미로는 바로 오늘 필요한 것, 내일의 양식으로도 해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오늘을 위한 양식이나 내일을 위한 양식이냐에 대한 부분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본절에서는 날마다라는 것을 사용하여서 일용할 양식을 제한함으로 대체적으로 그날 그날의 현재의 삶에 필요한 실제적 양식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땅 위의 것, 즉 일용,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필요한 것만을 구하여, 구하며 동시에 날마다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만을 구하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인색해서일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능력이 한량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성도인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한 번에 받아 누림으로 인해 교만해져 하나님을 잊고 떠나게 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양식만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주님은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매일 필요한 그 양식을 구하도록 가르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현재의 삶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그 필요 이상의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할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우리의 기도가 응답, 응답되지 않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의 그 만족과 유익 혹은 지나친 욕심을 버리고 오직 필요한 것들만 구하되 날마다 주님께 의지하는 삶을 통해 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 하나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라고 가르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와 관계없이 주님을 의지해 죄를 고백하기만 하면 무조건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 마땅히 이웃을 용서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원한 죄에 대해 용서함을 받은 자가 이웃의 일시적인 허물이나 그 잘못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받은 은혜를 모르는 행위와 같습니다. 어쩜 하나님의 그 용서를 체험하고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같이 용서받을 가치가 없는 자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기도를 가르쳐달라는 제자의 그 요청으로 올바른 기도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더 나아가 그 올바른 기도에 따른 응답의 확실성에 대해 일깨워주고자 밤중에 찾아와 간청하는 친구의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이 비유에서는 세 명의 친구가 등장을 합니다. 먼저는 여행 중에 갑자기 들이닥친 친구이며, 다음은 그의 요청에 그를 먹이기 위해서 한밤중에 떡을 얻으러 나섰던 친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간절한 간청을 받고 일어나 도와준 그 친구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행 중에 갑자기 들이닥친 친구의 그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한밤중에 떡을 얻으러 나가 다른 친구에게 찾아가 간청한 그의 태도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이는 떡을 구하러 온 친구의 그 간청을 들어준 이유가 친구여서가 아니라 그 친구의 간절한 간청함으로 인하여라는 것입니다. 본문 속 간청함이라는 것은 부끄러움이 없이 뻔뻔스러움을 의미합니다. 즉, 뻔뻔스러울 정도로 끈질기고 집요하게 매달라, 매달리는 간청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떡을 얻어도 그만, 못 얻어도 그만이라는 미지근한 태도가 아니라 굶주린 그 친구를 먹이려는 동기와 절실한 필요에 의해서 끈질기게 간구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주님은 기도 응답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주기 위해서 구 절 이하로 올바른 기도의 원리, 즉 어떠한 자세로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을 받는지와 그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최선의 것으로 응답해 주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먼저 구하라는 것은 너희는 요청하라는 의미로서 제자라면 누구나 하나님께 나아가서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간청해야 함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찾아라는 너희는 찾아라, 찾아라는 의미로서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찾고 추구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신을 찾으면 만나게 될 것이며 복을 내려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문을 두드리라는 것은 너희는 두드리라는 의미로서 하나님을 문을 두드리는 것처럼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임재로 찾아와 주시며 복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기도의 공통점은 습관적으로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필요에 의해서 나의 구할 것을 그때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것은 앞선 일 절에서도 나타나 있듯이 예수님께서 언제나 기도하고 계셨듯이 제자들 역시 습관적인 기도의 태도를 촉구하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오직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지를 간구하는 기도여야 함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기도의 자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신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주시는 최선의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인 우리가 올바르게 행하는 기도 응답의 확실한 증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인 우리가 행해야 할 올바른 기도는 헛된 소망 가운데서 공허하고 무의미한 그 표현을 반복적으로 강조, 강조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어떤 것인지를 올바르게 깨달아 알고자 구하는 기도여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성경적인 기도는 바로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인 우리는 제약된 존재이며 연약한 존재이기에 마땅히 간구해야 할 바가 무엇인지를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기도의 조력자이시며 보조자가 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도 보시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처럼 영적 젖먹이에 불과한 우리를 그 우리를 위해 성령께서는 중보 기도를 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기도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더 좋은 곳으로 기도의 응답을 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친히 간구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것은 누구를 위하여 중재하여 탄원해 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오직 그의 인도함을 받은 성도들을 위하여 성령께서 중재하여 간구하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도 보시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성령을 얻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는 성령의 도우심하에 기도를 하여 그 성령을 응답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기도의 응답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그 기도에 따른 확실하고 분명한 더 좋은 것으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받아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은사를 허락해 주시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그 드려지는 기도가 올바른 기도인지를 성령 안에서 점검해야 합니다. 나의 자랑이 되어서도 안 되며 나의 만족과 유익, 필요에 따라에만 구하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시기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기도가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올바른 기도일 때 주님은 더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며 그 응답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의와 영광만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내가 구하는 모든 기도와 제목들이 오직 하나님의 의와 영광만을 드러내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누군가를 정죄하고 판단하는 기도가 아니라 나의 못난 자아를 무너뜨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깨달아 알므로 삶 가운데 증거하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의 목회 사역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 가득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성령께서 힘과 능력을 주셔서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나라 국민들의 삶을 위해 한국교회의 회복과 또 세계 열방 가운데 흩어져 있는 선교사님들의 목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앞에 보이는 기도의 제목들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